당진의 그 성붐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네, 다른 이제 시설은 없는데 한적하고 또 경치도 그나마 당진 쪽에서는 괜찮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만나기로 했어요. 네, 화물차가 있으면 <laughs> 좀 피하라고 그랬는데 이건 피할 틈이 없어요. 앞, 뒤, 옆 다 싸고 있어 저를. 어우, 무서워.
구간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칠십으로 더 밟고 싶어도 못 밟어 지금. 앞에 그냥 화물차들이 꽉 막고 있어서. 어, 여기는 공단이라 화물차들이 먼저 좀 개기 뭐 개길 수 있겠습니까? <laughs> 비키라고 할 수 없죠. 혼나게 여기서는 깨갱하고 가야지, 따라가야지 뭐. 어, 오셨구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이렇게 뵈서 영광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들어갈게요, 잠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유, 오느라 고생했어요.
아, 오늘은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또 이렇게, 이렇게 유명 유튜버를 제가 다 연, 보고 또 너무 좋네.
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저는, 저도 완전히 떨려가지고.
아유, 음, 들어오세요.
나 전화해야겠다, 남편한테.
뭐가, 왜, 왜?
오늘, 오늘 연예인 만났다고 나 전화.
네, 아우, 카메라도 있으시네?
그 너무 성, 얘는 소, 얘가 진짜 잘 나오는데 사람이 뚱뚱하게 보여요.
어,
그래갖고 얘가 오 킬로그램 쪄 보여갖고. 각 아, 열정 대단하세요, 진짜.
누가?
조금 안정됐다.
음.
이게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배치해서.
아, 어쩌나. 조심! 아이고, 수고했어요.
또 찍어줘봐. 이렇게.
어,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거치해놓고는 어, 엄청 넓어 보이지.
거치해놓고 해놓고 되게 커 보이지? 음.
밖이 추운 것 같아요 오늘. 응. 아직은 밤하고 아침 같은 경우 뭐 이럴 때 추워요. 새벽이 겨울 같아, 한겨울. 어제 이제 덕선님이랑 라뽀님이랑 <laughs> 셋이서 가서 칼국수 먹고 왔는데 영상은 안 찍었어요. 그냥 여자들 수다 떠니까는 재밌게 또 라뽀님은 재밌게 노시다가 또 가셨어요. 몸 패! 얄미운 사람 생각하고 패! 에이! 여기에 뭐가 들어있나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신가? 이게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 쓰는 그런 낚시 가방 같은데, 전 이거 이제 차 안에서 쓰레기 넣는 걸로 써요. 이렇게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으면은 딱 차에서 쓰기 좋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이제 집에서 올 때는 여기다가 이제 필요한 것들 넣어가지고 오고, 여기서는 이제 그거 다 꺼내고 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쓰레기 넣는 걸로. 그래서 여기 노지로 이제 다니다 보니까 화장실이 없는 데도 많잖아요. 저는 이제 화장실이 없어도 이거를 소변통으로 써요. 왜냐면 여자들 이제 참고 그러면은 방광염 걸리고 그런 경우도 봐가지고 저는 이거를 소변통으로 쓰고 여기서 다 먹어서 집에 가지고 가서 버리면 되니까 여기 응고제도 넣고 이제 그러거든요. 그래서 혼자 있으니까 뭐 어때요? 응? 생리적인 현상을 어떻게 저기 하겠어. 노, 이거 화장실이 없어도 마음 편하게 이렇게 다닐 수 있거든요. 이거, 이것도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칸막이가, 이것도 오래된 그 이마트에서 샀는데 칸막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응? 밖에서 한꺼번에 뭐 수저 같은 거 넣고 양념통도 넣고 이 공간을 분리해서 딱 요것만 딱 들고 나가면 좋아요. 그, 얘는 이제 원래 양념통이었어요. 양념, 양념 넣어가지고 다녔는데 좀 불편하더라고. 이거 이렇게 넣, 넣어져 있는 양념통이었는데 차 넣어 갖고 다녀요.
차.
여기다가 차통. 그래서 이렇게 차 안에서는 이제 물건들이 여기저기 너저분하게 있잖아요. 지저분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칸막이 같은 게 있으면은 이렇게 정리하기가 좀 깔끔해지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실신님이라고 그 예전에 지니님 모임에서 만나신 분이 주셨어요. 그래서 아침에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여기 안성포구에 맛있는 칼국수 집이 있거든요. 작년에 와가지고 혼자 왔다고 밥을 안 주셔가지고 삐졌었어 그때 내가. <laughs> 근데 우리 덕선님 한번 먹이고 싶어가지고 그냥 왔어요. 용서하고 그냥. <laughs> 그리고 젊었을 때 뭐든지 다 해봐야 돼.
음, 음, 맛있다. 음.
확실히 다르네. 이게 핸드폰이 다르니까.
우리 커피 마셔요. 어서 오세요. 오느레 카페요.
이 목소리 저기 덕선님이에요. 상상이 안 되시죠? <laughs>
아, 너무 좋다, 좋다.
음, 좋다.
음.
짠.
짠!
한잔 하시죠.
갈매기 너의 검은 눈동자를 위해.
검은 갈매기 눈동자 봤어요?
짜잔! <laughs> 아, 한 번도 못 봤어요. 이 하얀색인가?
근데 검은지 어떻게 알아? <laughs> 잘못 짚었나?
아, 즐겁다. 갈매기 하나에도 웃고.
이런 원래 이게 코드가 맞으면 요거 하나 가지고 하루 종일 이게 이게 우리는 이제 이런 차박적이니까 차박에 관한 뭔가를 하나가 있으면 뽕을 빼고 말아야지.
응, 맞아. 주제가 있으면, 그죠?
응, 응. 바로바로 찾아.
그러게, 아우, 카톡 답도 바로 잘 다네.
궁금하면은 바로 찾아. 어, 맞아.
난 손가락이 어려워. 오, 썼다가 지웠다, 썼다 지웠다.
오타도 달라요? 어, 왜 이렇게 오타는 나는 거야?
와, 힘들어.
분명히 리을자 눌렀는데 왜 이응이 되냐고. 응?
아유, 저 배는 또 어디로 가나? 응? 쟤는 또 어디로 가나, 제가. 아,
오늘님 마음 싣고 해외로 가나 보다.
나 좀 데려가슈.
그래, 나도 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응. 우리 바꿉시다.
아,
응. 다리 짧은 내가 그리 가고, 응, 다리 긴 조금 더 긴, 긴 덕선님이 그리 가고.
아, 다리 긴 제가 이쪽으로 올게요. 아우, 아, 한결 낫네.
그 뒤가 또 더 나가서.
음, 여기가 더 넓구나.
응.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상팔자가 따로 없어요.
여기 뭐 열 명이 누워도 되네.
우리 강아지만 상팔자인 줄 알았더니 <laughs> 오늘은 내가 상팔자네.
좋다, 좋다.
칠십 대까지 운전을 하겠지만 그 이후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운전을 못하면 못 움직이잖아요.
땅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그것도 안 돼. 나이 먹으면은 전원주택에 사는 데가 아니야.
관리해.
병원 가까운 데 살아야 돼.
다시, 다시. 이제 찍혔다.
어우, 뭐. 아, 얼굴 화장도 안 했는데.
아, 그리고 살짝 이렇게 하고.
얼굴도.
저도 어제 세수 안 하고 잤어요. 그냥 잤어요.
<laughs> 아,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또 만나서 즐겁게 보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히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안녕. 다음에 또 봬요.
<laughs> 예. 안녕. 뿅.